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, 국회의원 설훈입니다. 하나된 힘, 대통합의 민주당, 그 힘의 중심, 저 설훈입니다. 하나된 힘이 얼마나 큰 쇄신과 발전을 가져오는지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1985년 당시 김대중 선생의 비서로 정계에 입문했습니다. 민주당의 원칙과 정의, 통합과 상생의 민주주의를 저를 키웠습니다. 저 설훈을 키워준 민주당의 은혜를 갚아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. 위기의 경고음을 듣지 못하고 폭주하는 기관차를 세우기 위해 철길에 뛰어들겠습니다. 하나된 힘으로 옳은 길을 달리기 위해 저 설훈 당대표 도전을 선언합니다. 설훈을 통해서 좋은 당 만들자. 민주당이 국민으로부터 사랑받는 당 만들자. 이거 아니겠습니까? 맞습니다. 그 뜻에 꼭 맞추겠습니다. 그래서 절대로 국민들이 우리 민주당을 버리지 않고 민주당과 함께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그런 민주당을 만들겠다는 건 여러분들 앞에 약속드리는 바입니다.
자, 화이팅 한번 하세요. 화이팅! 화이팅! 설훈 화이팅!